심우도 제1장 갈애와 취착의 의존관계. 갈애가 조건이 되는 취착이 생겨난다. 이것은 갈애와 취착이라는 괴로움이 의식과정 속에 있음을 묘사한다. 그 존재 현상은 갈애에 대한 식별과 취착에 대한 식별이 결합되는 의식구조 속에서 지속적으로 산출된다. 따라서 갈애의 과정과 취착의 과정은 의식의 다른 유형으로 통합되어 자기의식의 끝없는 경험을 축적한다. 의식은 갈애와 취착이라는 존재의 창에 찔린다. 이와 같이 모든 괴로움 속에는 무상과 무아의 원리가 있다. 갈애는 존재에 대한 허기와 갈증을 이르는 말이다. 중생은 실체적 존재를 가정하고 상정하기 때문에 존재를 거머쥐고 축적한다. 그래서 존재는 변화 속에서 괴로움이 된다. 세존은 다음과 같이 요약해서 괴로움을 정의한다. 오온을 취착하는 것, 이것이 괴로움이다. 존재를 욕망하면 거기에 존재에 대한 취착이 있고 태어나고 죽는 자의 생성 과정이 있다. 갈애는 무명 속에서 생사의 집을 짓는 자를 작위하는 조건이 된다.